제가 너무나 존경하고 좋아하는 선생님께서 해주신 기도인데 이 기도를 받은 사람들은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진짜로 수십, 수백 명의 아픈 자들이 씻은 듯 나았어요. 정말 놀라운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힘이 크고 크십니다. 우리도 이 기도를 받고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해 줍니다. 모든 아픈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각종 암, 피부병, 아토피, 우울증, 간질 등 수많은 병마로부터 고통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아픈 곳 없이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눈이 잘 안 보이고 눈에 병증이 있고 코에도 염증이, 귀가 잘 들리지 않고 뇌 문제가 있어 뇌혈관, 뇌졸중, 뇌경색, 알츠하이머, 파킨슨, 치매, 건망증, 불면증, 각종의 압박감, 스트레스로 인해 생긴 병, 또 많은 원인 불명의 병, 난치병들도 있습니다. 상처가 나서 아물지 못한 곳도 있고, 혈관에 염증도 있고, 당뇨도 있고, 고혈압, 고지혈병도 있습니다. 심장도, 위도, 장도, 폐도, 췌장도, 신장도, 방광도, 디스크도, 관절염도 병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다 낫기를 원합니다. 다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엔 수많은 병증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아픈 자들, 육신이 아프고 정신이 아픈 자들, 하나님의 치료하는 광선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 병마들은 자신의 죄로 인함도 있을 것이요. 혹 자신의 죄로 인함이면 그 죄를 생각나게 해주시사 회개함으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소하지 않으면, 청산하지 않으면 더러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청소하면 깨끗해집니다. 회개는 좋은 것입니다. 깨끗게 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육신의 병이 씻은 듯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각종의 스트레스를 받고 서서히 생긴 병도 있습니다. 쉼이 필요하고 중압감에서 벗어나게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왠지 모르게 또는 뻔한 혈기와 화로부터도 구해 주시옵소서. 또 그동안 몸 관리, 건강 관리를 잘 못해서 육신의 몸의 소중함을 잊어 생긴 병도 있습니다. 계속 일하다 피곤하여지고 계속 육신을 내몰고 쉼없이 무리해서 일한 연고로 병을 얻기도 하고 또 흑암 사탄 마귀가 준 병도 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스스로 인함이든 상대로 인함이든 병과 고통으로 연단받을지라도 결국은 다 해결하고 낫기를 원합니다. 속히 낫기를 원합니다. 나으면 나을수록 더욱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 모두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살펴 긍휼함을 입히시고 꼭 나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이 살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다 하루아침에 몸져 눕게 됩니다. 오래 방치하니 무심코 지난 시간 앞에 몸이 축이 나서 또 시간이 흐를수록 차가 노후되면 낡아 쓰기 힘들듯 이 인생의 육신도 노화되고 또 노화되니 나이가 들수록 늙을수록 이곳저곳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차도 고치고 고치면 새 차가 되어서 부활되어 나옵니다. 모두 그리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의학도 의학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오니 고쳐서 부활되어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인생을 괴롭히는 마귀와 사탄과 악의 영들을 다 없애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된 생각, 하면 안 되는 생각들 우리들 속에서 다 삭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모두 잘되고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의를 행하고 바른 생각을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사 구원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삶이오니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품어주시고 뜨거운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면 꼭 나음보다 더 나음의 역사를 믿습니다. 모두 잘 되고 하나님의 모든 뜻도 펴져서 이상적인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모두 인내하며 참아내며 이겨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같이 연단하여 금같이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회는, 깨달음은 환난 가운데 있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금같은 연단 과정에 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다 겪고 있습니다. 병든 이 육신과 정신과 영혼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자들뿐 아니라 건강한 자들, 주께 충성하는 자들 모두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를 주셔서 일어나게 하소서. 깨어 움직이게 하소서. 주의 일을 하게 하소서. 일하게 하소서. 간절히 새벽을 깨우며 하루를 보람되게 열심을 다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1분 1초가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 지나가 버리면 다시는 오지 않을 귀하디 귀한 시간입니다. 누구에게는 그냥 헛되이 지나버리는 하찮게 여기는 시간일진데 저희에게는 다시는 오지 않을 한 번밖에 없는 귀한 시간입니다. 모든 아픈 자들, 이 고통을 마주하며 이겨낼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이길 힘을 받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간이 저리게, 간이 저릴 정도로 간절히. 오늘 하루도 숨쉬게 하신 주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겨울이 오면 못하니 아무리 덥고 힘든 여름일지라도 추운 겨울에는 못하니 여름에 부지런히 하라 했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못하겠다, 못하겠다 하면 끝도 없이 못하기만 한다 했습니다. 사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소서. 낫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소서. 치료에 열심을 다하게 하소서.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죽을 힘을 다해 살아나게 하소서. 이를 꽉 물고 이 모든 고통을 이겨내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 통증을 흐리게 하시며 이길 힘을 주시며 바르고 온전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정신과 사상을 저희에게 넣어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전체가 기도하며 간절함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정신, 건강한 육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지체 하나하나 귀하지 않은 것 없사오며 소중한 것입니다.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 행하게 하소서. 건강만큼 중요한 것도 없습니다. 손가락, 손톱 끝 하나하나까지, 세포 하나하나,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는 오늘의 새로운 세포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사 저도 귀히 여기기 시작합니다. 항상 기도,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인생의 답을, 치유의 답을 찾아내게 하소서. 건강의 길을 찾게 하소서. 건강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픔, 이 고통 중에 더욱 주를 찾나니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 속에는 하나님의 몫도 내 몫도 들어있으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생각 또한 받게 하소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소서. 깨끗하고 의로우시며 전능하시며 무소부재 오묘막측 가늠할 길 없는 권능에 위대하고 웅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과 저희가 하나 되게 하소서. 그러므로 깊은 평안과 안식, 화평과 사랑 속에 거하게 하소서. 인생의 승전고를 울리기를 원합니다. 과정 중에 과정마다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깨어서 기도하라 했습니다. 주님의 아름다우심과 온전하심으로 저희 또한 온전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라파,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치유에 충만케 해주시고 희망을 가지고 종국은 크게 뛰고 달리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증거하는 자 되게 하소서. 나음을 입음으로 주를 증거하는 자 되게 하소서. 영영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또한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 모두 열심히 열심을 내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몸짓 발짓 모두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으로 저희를 덮어 주시옵소서. 사는 동안 오직 하나님만 저희의 높은 산성이시오니 하나님과 함께 이기고 나아가리이다. 이 귀한 한때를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세세 무궁토록 돌리나이다. 하나님의 부지런함 같이 우리도 부지런함으로 스스로를 항상 지켜 행하기를 원합니다. 좋은 생각, 좋은 행동만 하게 하소서. 나음을 믿고 행하게 하소서. 그리함으로 치유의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나니 우리에게 이적과 기적이 충만케 하소서. 깨끗이 씻은 듯 나음은 이적과 기적일지라.
각종 병으로부터 이길 힘을 주심도 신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신 선물이며 기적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유가 있습니까? 핑계댈 것이 있겠습니까? 주신 육신을 더욱 지켜 주의 육신이 되어 살아나게 하소서. 각종 암, 피부병, 우울증, 간질 등 정신의 병들, 눈, 코, 귀, 입, 이, 뇌, 또 많은 원인 불명의 병, 난치병들, 각종 상처, 각종 혈관병 등 모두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장, 위장, 폐, 췌장, 신장, 방광 등 200여 개의 뼈와 600여 개의 근육들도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아픈 자들, 육신이 아프고 정신이 아프고 영혼이 가란 자들 모두 나음을 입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드린 사랑을 받아주시사 드린 만큼 하나님께서도 무한한 사랑을 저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께서 손끝만 대시면 다 낫겠나이다. 말씀만 하시면 다 낫겠나이다. 조금씩 치유되어 싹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치와 기적의 진리의 주님, 이치대로 진리대로 점점 나을지어다. 씻은 듯이 나을지어다. 우리를 약하게 하며 과격해 하며 혈기 내게 하며 분내게 하며 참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 사탄 마귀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과 은혜를 더하시는 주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사랑하심과 감사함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